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우리 조상들은 율법의 사람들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는 율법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율법의 사람들은 지금도 어느 장소를 정해놓고 예배 드립니다. 하지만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루살렘은 마음속 성전입니다. 지금은 어느 장소를 정해놓고 예배할 때는 지났습니다. 온전한 예배는 삶 속에서 항상 내 영혼과 육신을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드리는 것입니다. 이 예배가 예루살렘에 있는 것입니다. 내 마음속 성전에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모실 때에 삶 속에서 내가 온전한 예배를 아버지 앞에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율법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율법의 예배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을 보고 주님께 감사하며 사는 것입니다. 율법은 내 겉사람이 머리로 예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 세례 받은 사람들은 은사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은사는 내 속 사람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은사의 사람들은 성령의 불을 받은 것입니다. 이 사람은 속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으나 겉사람에는 죄와 사망이 여전히 역사하므로 아버지 앞에 온전한 예배는 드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생명의 불세례까지 받은 사람들은 속 사람과 겉사람이 한 마음이 되어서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생명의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 때가 지금입니다. 내가 지금 이 땅에 살 때에 속사람과 겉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내 영혼과 육신이 내 마음속 성전에서 주님과 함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있고 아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시려면 믿음 되시는 예수님을 반드시 마음속 성전에 모셔야 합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율법을 아는 것과 율법 책에 기록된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다릅니다. 예수님을 믿으시려면 반드시 믿음 되시는 예수님을 내 마음속 성전에 모셔야 합니다. 이 사람이 영혼이 자기 성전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도 있고 예수님 밖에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내 영혼과 육신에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십니다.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그러므로 지금 율법의 사람들은 어느 장소와 시간을 정해놓고 예배를 드립니다. 하지만 아버지께 예배할 때는 삶 속에서 내 속사람과 겉사람이 삶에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리시려면 온전한 세례를 받으셔야 합니다. 온전한 세례는 생명의 불세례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은 속 사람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으나 생명의 불세례까지 받은 사람은 속 사람과 겉사람이 아버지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부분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온전하심으로 온전한 예배를 원하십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리시려면 온전하신 예수님을 마음속 성전에 반드시 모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내 안에 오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안에는 생명이 있는지 없는지 영혼이 영으로 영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사람들은 겉사람으로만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습니다.
은사의 사람들은 속 사람으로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립니다. 하지만 생명의 불까지 받은 사람은 속 사람과 겉사람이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할 수 있으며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온전히 해방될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서도 알지 못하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있고 또한 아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율법의 공부를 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은 율법의 사람들입니다. 율법의 사람들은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만 이들은 생명을 알지 못하고 드리는 예배입니다. 아는 예배는 속사람과 겉사람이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생명의 믿음으로 온전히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나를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예배를 드리시려면 반드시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알지 못하는 예배를 드리는 율법의 사람들은 겉사람만 주님 앞에 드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 세례 받은 사람들은 또한 은사의 믿음으로 행합니다. 이 사람이 삶 속에서 예언하고 방언하고 귀신을 쫓지만 이 사람 또한 속 사람만 아버지 앞에 예배 드립니다. 하지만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예언과 방언과 율법의 지식이 다 폐하여집니다. 그러므로 온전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마음속 성전에 온전히 오신다면 이 사람은 속사람과 겉사람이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아버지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 온전한 예배를 드릴 때가 이 때입니다. 한 시대는 가고 한 시대는 옵니다. 내가 사는 이 시대에 아버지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만 내 영혼이 천국에 갔을 때에 천국 잔치가 열리는 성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지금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삶 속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은 내 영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아버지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버지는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것만 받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땅에서 아버지께 예배를 하시려면 반드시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뜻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의 뜻을 따르려면 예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시는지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영으로 내 마음속 성전에 오심으로 내 영혼이 영으로 예수님의 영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만이 삶 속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는 지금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모셔야 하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생명이 마음속에 있을 때에 내가 삶 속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아버지께 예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시려면 분명히 하나님의 생명 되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을 여러분 안에 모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내 마음속에 오십니다. 내 마음속에 생명이 있는지 없는지 각자 영혼이 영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의 은혜로 성령 하나님은 마음속 성전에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그 성령 하나님 앞에 공부를 하는 사람만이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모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사람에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율법에 공부할 때는 지났습니다. 각각 자기 마음속 성전에 계신 성령 하나님 앞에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공부를 하는 사람만이 삶 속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할 때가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신령과 진정으로 온전히 예배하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그러므로 여러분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시려면 율법에서 생명으로 개혁을 하셔야 합니다. 율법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가 율법입니다. 그러므로 율법 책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율법 공부를 많이 하시고 일만 스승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잘 가르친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는 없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은 반드시 영적인 세계를 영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 영이 그리스도의 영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은혜를 받으시려면 여러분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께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에게 공부를 하고 계시는지요? 성령 세례받은 사람만이 성령님께 공부할 수 있으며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을 만난 사람만이 생명의 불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의 몸에서 죄와 사망이 항상 역사합니다. 여러분이 삶 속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를 드리시려면 여러분의 몸에서 역사는 죄와 사망에게 분명히 영적 싸움이 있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삶 속에서 피 흘리기까지 영적 싸움을 할 때에 주님의 은혜로 여러분의 몸에서 역사는 죄를 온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삶 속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는지라. 신령한 자가 되시려면 신령한 세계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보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한 세계가 신령한 세계입니다. 그러므로 신령한 세계를 보는 자가 신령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온전한 신령한 자가 될 때에 온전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령한 자가 되시려면 반드시 신령하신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마음속 성전에 모셔야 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삶 속에서 모든 믿음을 판단할 수 있으나 자기의 믿음은 누구에게도 판단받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여러분은 삶 속에서 누구를 혹 판단하고 정죄하고 계시지는 않으시는지요? 여러분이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한다면 여러분은 지금 율법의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율법의 사람들은 죄와 사망의 법으로 사는 것입니다. 신령한 자만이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살 수 있습니다. 신령한 자는 누구에도 판단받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범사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또한 신령한 자는 다른 사람의 잘잘못을 덮어줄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하지만 율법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잘잘못을 들춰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서 신령한 자가 되셨다면 여러분은 어떤 사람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시려면 여러분의 마음을 그리스도께 다 드리셔야 합니다. 이 사람이 아비의 믿음이 된 것입니다. 삶 속에서 여러분이 아비의 믿음이 되시려면 반드시 성령 세례를 받으시고 또한 생명의 불세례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 사람은 자기 몸에서 역사는 죄를 볼 수 있습니다. 성령 세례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처음으로 만나 배우는 것입니다. 성령 세례 받은 사람이 생명의 불세례를 받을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생명의 불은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 마음속 성전에 모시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으며 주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만이 주님을 온전히 가르칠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하시려면 여러분이 삶 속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자기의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셔야 합니다. 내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드릴 때에 내 영혼과 육신이 주님의 마음을 온전히 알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이 사람이 삶 속에서 율법에서 생명으로 온전히 개혁할 수 있으며 또한 온전히 개혁한 사람만이 주님의 마음을 온전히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온전히 안 사람은 자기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이 사람은 항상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여러분의 뜻대로 행하시는지요? 아니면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 드리셨는지요? 영혼이 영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은 자기 마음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자기의 마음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는 사람은 자기의 삶이 끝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생명의 불세례를 온전히 받은 것입니다. 세례는 내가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한마디로 말하면은 내가 온전히 죽은 것입니다. 내가 죽은 사람은 말이 없습니다. 내 말을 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은혜를 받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생명의 불을 온전히 받으셔서 생명의 성령의 법을 통해서 속사람과 겉사람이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시는 은혜를 받기 바랍니다.
아멘.